양자, 선자. 요번에 이제 명절 앞두고 전자책 출판 지도사 과정을 갖다가 마무리하고 이제 특강을 하면서 이제 전달하고 싶어서 그냥 혼자 가지고 있기 아까워서 아쉽고 나는 많이 좀 나눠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특강 기회를 주시네요, 덕분에. <laughs> 그래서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 제목은 내 훈련이에요. 저희가 내 훈련 쪽에 관련이 있다 보니까 어차피 이제 우리는 교육은 모든 게 문해 교육 쪽입니다. 그래서 내 훈련, 문해 교육, 브랜딩하는 ISBN 전자책 출판하기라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는 어디 가도 이제 실기 위주로 많이 해요. 그래서 지금 조금 전 작가님들이라서 이제 뭐 유페이퍼 인물 등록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주제목, 제목 위주로 조금 많이 궁금해하시고 어떻게 하냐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퍼센트를 조금 나눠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 진행하겠습니다. 자, 앞에 어때요? <laughs> 어떤 책을 출판할까요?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일부러 조금 제 사진 넣고 한번 넣어봤어요. 네, 여러분도 원하고 독자도 원하고 책은 어떻게 쓸 것인가 라는 것 갖다가 앞으로 같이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이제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 또 있고요. 두 번째, 한국저작권 협회 저작권 등록. 현재 이제 자료가 있는 그 자체가 저작권 등록이 됐습니다. 이렇게 학습 목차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우리는 우리 동네 동시대의 아름다움을 향유하는 기인들입니다. 네 번째, 글을 쓰는 이유 10가지. 다섯 번째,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목표 5가지. 여섯 번째, 글쓰기, 책쓰기의 그 이상의 가치를 전합니다. 일곱 번째, 소중한 돈, 시간, 에너지를 잘 쓰고 있나요? 여덟 번째, 전자책 진행 목차. 이렇게 들어갑니다. 학습 목표는 오늘 나중 후기도 같이 이렇게 남겨주셔야 돼요. 다 듣고 나면은 나는 나만의 제목이 있을까 하는 식으로 학습 방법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저작권 등록인데 전자책 자체에 있는 것 같다가 우경하 대표님이 이제 자체 등록하신 거예요. 수강생들만, 수강용으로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목 따라서 이제 목차 따라서 지금 진행하는데 우리는 동시대의 아름다운 향유하는 기인들입니다. 인연의 의미, 원인 인자, 실 따라온 연자, 모든 인연의 이유가 있다는 의미. 예, 우 대표님이 많이 쓰시는 거죠. 그 밑에 댓글 넣었습니다. <laughs> 인연의 퍼즐이다. 여러 색깔, 성격, 퍼즐, 모여 감동, 감탄, 감사가 탄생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다 색색까지 여러 가지 인연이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적어놓은 거고요. 우리 글 쓸 때 조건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했습니다. 없습니다. 다만 좋은 생각과 용기와 할 수 있다는 자신의 마음, 소통이 잘 되는 탄탄한 마음만 갖고 있으면 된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자, 글 쓰는 이유 10가지. 일단은 본인이 좋아야 되고 즐겁게 보고 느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적어놨고요. 두 번째, 책과 글쓰기 인생을 바꾸는 열쇠다. 세 번째, 글을 쓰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무의미하다. 네 번째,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보다 하고 싶은가? 이 질문이 더 중요하다. 다섯 번째, 인풋과 아웃풋의 균형과 조화가 중요하다. 여섯 번째, 만나는 사람이 변하면 인생은 변한다. 일곱 번째, 방법보다 의지와 마인드가 중요하다. 제일 중요하겠죠. 여덟 번째, 글쓰기는 나를 찾고 행복, 자유, 표현을 생긴다. 아홉 번째, 글쓰기는 최고의 성장, 정화, 치유, 그리고 마케팅 도구다. 열 번째, 글쓰기 실력 향상의 최고는 책쓰기다. 자, 여러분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으신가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목표는 딱 5가지인 것 같아요. 양손 호주머니에 용기와 자신감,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올려놔봤고요. 두 번째는 내 인생의 흔적, 경험, 지혜, 배움, 깨달음의 가치. 세 번째, 글쓰기, 책쓰기와 매력, 효과 알기. 네 번째, 시작과 경험을 통해 한 발 더 성장하기. 다섯 번째, 이제는 함께 나만의 전자책 출판하기. 글쓰기, 책쓰기 그 이상의 가치를 전합니다. 글쓰기, 책쓰기는 나 찾기, 사랑 찾기. 생각과 믿음, 신뢰, 전환으로 인생의 나의 나무, 나의 철학, 메시지를 담는 여러분의 전환, 변환점이 되는 시간입니다. 책 쓰고 제가 강의하고 코칭할 때 10가지를 넣어봤어요. 우경하 대표님과 비슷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모두 충분히 훌륭하시고요. 가치도 있으시고 이미 우리는 많은 걸 또 알고 있고요. 가지고 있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경험과 지혜가 글과 책의 소재가 된다. 우리의 배움과 깨달음이 필요한 사람들은 항상 있다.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보다 하고 싶은가 이 질문이 더 중요하다. 아마 중요해서 반복이 될 것 같아요. 인풋과 아웃풋의 균형과 조화가 중요하다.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만나는 사람이 변하면 인생은 변한다. 방법과 의지와 마인드가 중요하다. 글쓰기는 나를 찾고 행복과 자유를 찾아준다. 글쓰기는 최고의 성장, 정화, 치유, 그리고 마케팅 도구다. 글쓰기 실력 향상의 최고는 책쓰기다. 왜 반복해놨을까요? 그만큼 중요해서 반복을 한 번 더 언급해놨거든요.
이 시간 현재도 우리는 시간이 흘러가는데 소중한 돈, 시간, 에너지를 잘 쓰고 있나요? 여러분 어떠세요? 잘 쓰고 계신가요? 저도 가끔 에너지를 많이 하는데 돈의 시간, 에너지는 쓰는 곳은 지금 우리가 미래가 가고 있거든요. 현재도 이 시간도 돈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아주 소중한 시간을 잘 엮어보겠습니다. 자, 진행 목차입니다. 1부, 2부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글을 써야 할 이유하고 이제 세련된 여러 가지 문장, 책을 써야 하는 거하고 방법, 하루 만에 책쓰기 이렇게 해가지고 목차가 나눠져 있을 겁니다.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여여나무 학교 양선 대표입니다. 자, 프로필은 일일이 읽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시간 아끼기 위해서 현재는 이제 한국작가협회 김해 지부장으로 있습니다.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laughs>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경력은 이제 교육부하고 이제 나연구소 김해 지부 있고요. 노자학교 회원으로 돼 있고요. 옥새 그림책방 회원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해서 몇 군데 도서관 문화센터 조금 강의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자격증을 지금 너무 많아서 딱 필요한 강의하는 것만 엮어가지고 올려놨고요. 이거는 웬만한 사람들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엮어놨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유스 타임즈에 이제 제가 봉사활동한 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laughs> 출판책을 소개할게요. 지금 굿바이 치매부터 해가지고 행복은 돈이라는 거는 22년도 출판을 했고요. 옥새 이게 발전소는 좀 걸쳐졌어요. <laughs> 이거는 우경하 대표님과 같이 이제 한 건데 걸쳐져서 이것도 22년, 23년 이렇게 된 거고요. 이번에 마지막인 게 타임없이 올해 24년 첫 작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책이 출판이 됐습니다. 이거는 그레이스 교육하고 저희들하고 같이 협업되어 있는 이제 조직도예요. 이렇게 보면 그냥 보고 넘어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 현재 중요 강의가 이제 상담은 꾸준히 하고 있고요. 명상, 기수업, 교육부 지정, 문해교육이 있고요. 민간 자격증, 체질하고 전자책 출판, 바코드 행서 만들기 해가지고 운행하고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만큼 내가 보입니다. 느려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간다. 이건 제 철학이고요. <laughs> 내가 글을 쓰고 작가가 된 계기, 양선입니다. 제 이름 꼭 기억해 주세요. 양산에는 양산이 아니고 양선입니다. <laughs> 하도 많이 들어서 한 번 더 언급합니다. <laughs> 내 인생은 바꾼 말 한마디.
매일 글을 쓰는 일은 나를 아는 일이고 운을 쌓는 일이다. 좋은 글이 좋은 길을 만든다. 매일 좋은 인사말로 기운을 만들어서 전달하면서 운을 바꾸고 주변 사람, 행동이 바꿔집니다. 꼴찌 세상에는 언제나 2등입니다. 이게 왜 꼴찌라냐면 학창 시절의 꼴찌를 입으로 <laughs> 이렇게 해놨어요. <laughs> 표현을. <laughs> 1등은 불편하고 2등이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살기 위해서 책을 선택했습니다. 정말 아파서 살기 위해서 책을 선택했고요. 7년 전에 책을 읽기 시작해서 22년도에 처음 전자책 출판을 했고, 이때 스마트폰, 노트북 번갈아 가면서 누워서도 작업했던 때가 생각이 나요. 이때 정말 죽기 싫어서 책을 썼습니다. <laughs> 시작한 게 이때 계기입니다. <clears throat> 내 인생을 바꾼 말 한마디가 좋은 언어로 주변 인연을 바꾼다. 정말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확실히 느낍니다. 남의 말을 잘 듣는 착한 사람, 좋은 사람, 그러니까요. 가정의 헌신, 시부모 케어, 형모 양처. 제일 듣기 싫은 말이었어요. <laughs> 혼란스럽고 좀 방황스러웠어요. 저도 이거 방황 많이 했고 왜 착하게 살아야 될까 이런 점이 많아가지고 제가 죄를 몰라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어릴 때는. 시키는 대로, 부모 시키는 대로 하면 잘 된다. 무조건 그러면 잘 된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말로서 바뀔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자, 제 연혁입니다. 2006년도부터 해가지고 이제 딸부터 해서 시열은 재아 시작해가지고 첫 흔적이 그때부터 남긴 것 같아요. 남겼고 이제 특수학습 반복 이렇게 해가지고 두 번째 흔적 2016년도부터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모든 걸. 해서 이제 학교를 갔다가 2018년도에 들어가서 전문 학사 이제 사회복지 들어가서 그때부터 경험 쌓고 경력 쌓고 그리고 책 출판을 22년도에 결과가 나왔어요. 정말 눈물겹게 잠이 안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청명이라는 이름으로 해가지고 2016년도 8월 달에 제가 이제 그 프리랜서를 해가지고 일단은 가설레가 해서 움직였고요. 22년도에 나무학교로 해가지고 명칭만 변경했었고요. 그리고 올해 3월 2일 날에 사업자 등록증 발급하고 내부 등록까지 해서 새로운 시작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 많이 변했어요. 딸, 시열은, 며느리, 남의 인생, 남의 책 읽고 남의 책 그대로 해가지고 하는 건데 이제 현재에서는 시간이 조금 자유로워졌다고 해야 되나요? 직장 생활하는 그 기분도 있지만 제 직업을 제가 열쇠를 열고 열쇠를 닫고 하는 그런 그거였나요? 그래서 이제 현재는 나, 작가, 강사, 기획자, 프로그램 개발, 교육자, 특수교육 이렇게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많이 바뀌었습니다. 시간 거리 왜일까요? <laughs> 제가 운전은 못해요. 그래서 <laughs> 갈 때마다 시간 제약이 굉장히 많았어요. 먼 거리. 남의 책 읽고 남의 강의했고, 생산자가 아니라 소비자 역할을 했었고, 직장인이나 다른 몸도 묶여있는 세상을 있었던 건데, 이렇게 자유롭게 조금씩은 내 시간 조절할 수 있고, 작가로서, 강사로서, 그리고 생산자로서, 기획자로서, 1인 기업으로서 거의 한 60% 바뀐 것 같아요. 제 인생이. 자, 왜 글을 써야 하는가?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진짜 책 쓰기는 시작은 글쓰기라는 걸 제가 가면 갈수록 느껴요. 저는 책만 읽어야 글 쓸 줄 알았어요. <laughs> 교육부에서 그 책을 읽어야 맨날 요점 정리하라 그 얘기에 했는데 그거를 직접 느끼니까 알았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거, 먹으면 배출하기, 배웠으면 가르치기, 내가 아는 것은 공유하기, 글을 읽으면 글을 쓰기. 이게서 제가 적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제 이 책은 저도 읽었고 우경하 대표님도 있으시더라고요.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지 모르지만 이 책을 보면 이 표현이 그대로 맞더라고요. 제가 정리하고 할 거 없이 책 읽고 몇 번 읽었는데 그냥 딱 보기에 아, 이거다 역시 했는데 진짜 소비자, 책 보는 사람, 돈 쓰는 사람, 생산자는 쓰는 사람도 있지만 보는 게 많더라고요. 내가 생산자가 직접 돼서 그게 운영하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앞으로 생산자 기분으로 해서 리더를 해서 좀 더 공부를 해나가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이는 것이 달라진다. 책을 쓴다고 생각하고 마음먹으면 독자의 눈, 작가의 눈. 평소에 무심코 보는 것도 제목, 표지, 메모 많이 하라는 게 아마 이건 것 같아요. 평소에도 작은 것도 흘러가는 간판도 내 제목이 될 수도 있고, 우리 보통 지하철도 제 제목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한 거고요. 글을 쓰면 좋은 점 5가지. 저랑 똑같아서 뭐 바꾸고 할 게 없어가지고 <laughs> 했는데 다음에 조금 바꾸겠습니다. <laughs> 생각이 정리가 되고요. 정말 마음과 감정, 정화, 치유, 해소 정말 자연스럽게 됩니다. 쓰면서 통증을 해소된다는 게 아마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나를 또 찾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걸 알 수가 있고. 표현형 말빨. 저는 말빨은 없지만 감정, 공감은 많이 느꼈습니다. <laughs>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팬이 많다. 맞아요. 팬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이게 몇 분 아는 분도 아마 제 느낌 아실 거예요. 자, 글쓰기 효과. 글 쓴다는 것은 내면을 돌아보는 일, 최고의 명상. 맞아요. 명상 기본입니다. 관찰, 소통하는 일, 예, 자기 발견 맞습니다. 나 안의 것을 밖으로 꺼내는 일, 정말 정화 치유, 이거는 뭐라 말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생각을 정리하는 일, 정리도구, 나를 알리는 수단, 마케팅. 네, 책을 썼으면 마케팅 많이 해야 되겠죠. 팔리게끔. 네. <laughs> 자, 단점을 장점으로 제가 이걸 기억해가지고 하는데 우리 보통 단점만 생각하고 장점은 별로 생각 안 해요. 그래서 이제 국어사전도 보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봤는데 좋은 장점을 단점을 장점을 만드는 지금 컨텐츠를 만들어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장점의 기회. 하루에 늘 10가지 찾고 장점을 칭찬합니다. 자기 장점을. 그래서 칭찬을 하게 되면 자신감과 용기와 동기부여가 자기에게 들어가요. 본인은 기억을 못하는데 기가 매일 들어가요. 그리고 자존감도 높여주고 나를 또 비우게 되고 방향을 찾아서 나의 나무를 심게 되고 체질을 맞춰서 자신을 다듬어서 나를 만들어갑니다. 자, 인공지능 AI 시대 맞습니다. 근데 전 아직까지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현재는 같이 따라가야 된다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아날로그 시대 많이 추구하는 분 많으시죠. 가끔 저도 이게 들어가서 제목을 살짝 공감되게 <laughs> 해가지고 오긴 하는데요. AI 시대는 맞는 것 같아요. 현재 학교나 도서관 다 이렇게 하니까요. 그리고 인풋, 아웃풋, 균형, 감각 조화. 이거는 이제 우리 뇌에 있는 공부하는 쪽에는 좌우 뇌에 또 많이 연결되는 거예요. 좌우가 평행이 안 되면은 내가 막힌다 그러거든요. 그럼 신체도 막혀버려요. 이게 똑같다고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놔뒀고요. 자, 공감되는 글쓰기, 길을 잃지 않는 글쓰기. 자, 어떻게 생각될까요? 공감된다, 공감 안 된다의 차이가 틀릴 것 같은데요. 자, 이거는 뭘까요? 저 조금 바꿨어요. 제가 잘 보는 <laughs> 유튜브예요. <laughs> 왜냐면 본인이 삶에 언제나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모든 게 달라진다 생각하고요. 이게 세 가지는 이분은 이 교수님의 세 가지만 통해 세 가지 하면 웬만한 거는 리포트부터 해가지고 생각하는 거, 자기 자신 하는 거, 강의하는 거 모든 게 딱 포인트에 정해진 거고 이 스님은 어느 누구나 다 아시죠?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이걸 보고 제가 많이 깨닫고 하거든요. 여러분도 여기서 인기도 있고 재미도 공감 많은 감정을 전달했으면 합니다. 장점, 칭찬, 글. 장점을 알고 칭찬을 통해서 나를 통해 위로 나눔다 합니다. 저는 경험보다 흔적을 많이 얘기하고 싶어요. 경험은 경력이 쌓여야 되는데 흔적은 그날 그날 하루가 흔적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느낌, 감정, 깨달음, 필요한 사람들에게 메시지 전달.
그리고 저랑 똑같은 책을 읽으셨더라고요. <laughs> 여전히. 그래서 이것도 제 마음 쏙 들어서 제가 나열해놓은 거 그대로 있어가지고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주인공, 위기, 멘토, 사람, 체험, 배움, 경험. 이 7단계를 공식 그대로 하면은 아마 극복이 안 될 수가 없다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들어갑니다. 자, 팁이 있습니다. 점점 말하는 듯 글을 쓰자. 이분도 유명한 분이신데요. 이분 책도 제가 많이 읽긴 했는데 정말 글쓰기와 말 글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말을 글로 쓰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표현하기가. 말은 많이 해요. 근데 손으로 이렇게 쓰는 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그 방법은 내 앞에 사람, 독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자연스럽게 편하게 쓰자. 전문가들은 다 쉽다 하죠. 근데 실제로 처음 하신 분들은 아, 저게 무슨 말이야? 그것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오늘 아마 그거를 간단히 깨트려 드리겠습니다. 자, 목차를 가지고 글을 쓰자. 목적이 이끄는 삶입니다. 목적을 분명히 하고 글을 쓰자. 이 글의 목적이 무엇인가? 일상기록, 공감, 설명, 홍보, 정보, 이 토들에서도 무한한 제목이 있다고 합니다. 자, 제가 대표님 책을 왜 이렇게 나열해놨냐면요. 요게 포인트가 다 똑같아요. 똑같아요. 다른 책 가지고 가고 일단은 제일 와닿아야 된다 생각해서 다른 책도 넣어볼까? 이래저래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근데 누구나 다 와닿겠다 생각해서 이 책을 넣어놨고요. 내 글의 힘, 핵심 메시지, 하고 싶은 말, 끝을 생각하고 글을 쓰자. 목적지를 정하고 길을 나서야 원하는 길로 가고 길을 잃지 않는 듯이 끝을 정하고 글을 써야 그 글이 길을 잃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 보통 어디 가 슈퍼 가다가 엄마 심부름 가다 보면 냄새 나면 맛있는 거 사 먹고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목적지까지 잘 사가지고 오라고 <laughs> 그런 표현을 약간 조금 넣었습니다. 자, 논리적으로 글 쓴다. 기승전, 서론, 본론, 결론, 죽음의 매. 이거는 학교에서도 많이 활용하고 리포트, 우리 보통 이제 뉴스나 이런 데도 많이 쓰는 기본 패턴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것만 배우고 가도 학교 리포터나 그냥 쓰는 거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거는 그대로 넘어갔는데요. 기는 일반론 이슈, 승은 내가 하고 싶은 말 배경, 전, 이유, 근거, 사례, 결론. 또 서론, 본론, 결론은 서론, 내용, 배경, 설명, 본론 하고 싶은 말, 주장, 결론은 요약, 메시지, 정리. 그러니까 이걸 토대로 해서 정리해도 본인이 어떤 설명을 할지 배경부터 설명이 다 된 그 기본입니다. 주군 예매는 주장, 하고 싶은 말, 근거, 왜 그런 말을 하였는지, 예시, 사례, 경험, 메시지. 보통 우리 논문 이랬을 때 경험, 사례다 임상 많죠. 많이 쓰는 걸로 이제 패턴하면서 기승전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유튜브 너무 많이 보지 말자. <laughs> 맞습니다. 시간을 빼앗기, 얇은 정보. 잠시 보려고 하다가 1시간 꼭 필요한 것만 보자. 아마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laughs> 그다음에 이제 쉽게 편하게 글 쓰는 분 몇 가지 조금 빨리 진행할게요. 자, 말하듯이 우리 친구한테 자연스럽게 커피 마시면서 자연스럽게 얘기하시죠. 하다가 자연스럽게 하고, 그다음에 자신 있게 내가 쓸 수 있는 거는 정말 자신 있게 그냥 간단하게 메모 하고, 그다음에 자유롭게 나만의 개성 대로 스타일대로 자유롭게 진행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진솔하게, 잘 쓰려기보다 진솔하게, 그리고 내용 집중. 어떻게 보다 무엇을 내용에 집중한다. 네. 그다음 제 여섯 번째, 엉덩이로. 우리 옛날 엉덩이하고 생각 안 했죠. 그냥 적으면 된다. 엉덩이로. 그럼 머리보다 엉덩이로 쓰는 거.